요즘 솔직히 아이돌 댄스
음.
네.
본인이 춘다면 따라갈 수 있습니까?
아, 아이돌이 하는 춤이요?
예.
아, 저는 그 친구들 춤 스타일과는 좀 달라서 그 친구들이 훨씬 잘 추죠.
음.
그래도 기본적으로 디엔에이가 있으니까 딱
아.
네.
친구 디엔에이가 있죠. 딱 보면 있죠.
보면, 딱 보면 뭐 그냥
네.
예.
바로.
딱 보면 바로요?
예, 예.
아, 딱 보면 바로는 좀
아, 제가 과연 아직도 그 댄스 디엔에이가 있는지 테스트해보는 시간을 잠깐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이 코너를 성공을 하면 그 다음이 바로 비군이 기다리는 앨범 홍보 시간입니다.
앨범. 네.
이게 다 단계가 있거든요.
성공을, 성공을 해야 됩니다.
이런 얘기.
예.
아니, 저 이런 얘기는 없었잖아요.
아니, 저희가
저희, 저희도 이런 얘기를 안 하는 사람들이.
아니, 잠깐만요. 잠깐만요. 이런 얘기는 없었잖아요.
모든 아이돌들이 이 코너를 성공을 해야지 원하는 바로 고지가 눈앞입니다.
예, 예.
앨범 홍보 지겹게 할 수 있는.
앨범 소개. 자, 저 위에 땅이 있습니다.
아니, 근데, 근데, 아니, 근데
예, 저걸 얘기해야 돼요.
네.
그러면은 제가 뭐를 해야 되는 건가요?
그렇죠.
아, 보세요.
요즘 아이돌들의 춤을 보고 따라 하시면 다음 앨범 홍보 할 수 있는 시간을 드리고요.
근데 이거 무조건 되지.
만약에 실패하면 아, 안타깝게도
예.
이게 먹고 사는 게 쉽지 않네요.
이제 열심히 살아야 됩니다.
네, 네.
알죠? 예. 예시 영상 보여주세요.
아, 강다니엘이. 저거 비전문이지.
태민이.
시작되는 move. 날 두고 가시나.
예, 예.
아, 자.
자, 비씨가 지금 모니터를 하셨을 거예요, 아마.
그럼요.
다 했던 친구들이고.
예.
강다니엘이, 아이고, 그러고 보니까 강다니엘도 비씨의 그 느낌이 있네.
어, 맞다. 비씨가, 비씨가 롤모델이라고.
그래.
저 그냥 안 하고 갈게요.
아, 요거, 요 다음이 바로 앨범 홍보
이게
앨범이겠죠.
시간입니다.
앨범 소개.
아니, 안 해.
이 코너만 넘으면 돼요.
저 그냥
이 코너만 넘으면 앨범 홍보입니다. 만약 여기서 춤을 완벽하게 다 따라 하시고 여기 있는 스태프들 중에 구십 퍼센트가 부트를 눌러서 부트를 눌러서 앨범 홍보를 해도 된다 라고 손을 들면 손을 들면 다음 슈퍼 부트를 받아서 앨범 홍보를 할 수가 있습니다.
오엑스.
스태프분들이 손을 들 겁니다.
야, 진짜 너무한다. 이런 거, 이런 거는 얘기해 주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?
구십 퍼센트가 손을 드셔야 됩니다.
와.
아, 만약에 구십 퍼센트가 손을 안 들면 우리 선배님들이 보고 부트를 누를 수 있도록.
또 모르죠.
예.
저희가 슈퍼, 슈퍼 저기 통과시켜줄 수도 있죠, 뭐.
예. 앨범 홍보를 할 수 있지.
자, 이거 불편하니까 신발을 딴 걸로 줘봐.
아, 역시 슈퍼 부트.
이왕 할 거면 제대로 하자.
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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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루, 뚜.
라는 의미에서 우리 비씨가 왔어요. 왔습니다.
아, 이게 아니었는데 내 생각은. 자, 자, 가보시죠.
예. 자, 과연 우리 스태프분들의 슈퍼 부트가 들어올지. 자, 갑니다. 음악 주세요.
이거 아닌데? 이거 아닌데?
지금 박자가 안 맞거든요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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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고민 중이었어요.
아, 제가 봐도 박자가 안 맞는데.
춤추는 사람들은 다 이렇게 고민을 해요.
예. 아, 근데 이게 너무
아니
너무 너무 오래 기다린 거 아닙니까?
박자 맞춘 게 티가 나서.
아니 그러니까 기회를 주셔야지.
아, 그래요?
아니, 박자를 너무 오래 맞추잖아요.
아니 아니 지금 그냥 생각하고 있었어요.
가슴에 손이 좀
아니, 내가 봐도.
지금 얼추 들어갈랑 날랑 들어갈랑 나올랑.
다시 한번 대한민국 최고의 춤 마스터 이사도라 덩컨 이후로 예.
네.
정말 최고의 춤 마스터가 한국에서 태어났습니다.
자, 지켜보라 세계요.
<laughs>
아, 이거 안 하고 가고 싶어.
음악 주세요.
숨결로 온종일 나를 설레게 해. 거부할 수 없어 난 운명처럼 깊숙이 파고들어.
아, 박자가, 아, 박자가,
아, 저기,
깊숙이 파고들어.
아, 박자가, 아, 박자가.
아, 저기, 죄송한데 박자가 너무 안 맞는데요?
안 하고 갈게.
아니,
내가 아 이건 너무 힘들어.
아 지금 근데 벌써 몇 명 손으로 슈퍼부트가 바로 앞이에요.
저 포기하겠습니다.
슈퍼부트가 바로 앞이라니까요.
아니 저 절실하지 않습니다.
저는 절실함만 봐요.
아니 저 아니 절실하지 않습니다.
앨범의 절실함을 보고 있어요. 예.
저 먹고 살 수 있고요.
아니요.
저 이거 정도면
얼마나 절실한지 알아요. 제가, 제가 알아요. 제가, 제가 얼마나 절실한지 여행 가는 프로에서 잘 느꼈습니다. 저는 믿습니다. 우리 비군 믿어요.
됩니다.
아니 그냥 다시 한번 음악 쳐주세요.
예. 자, 음악 주세요. 춤 마스터거든요. 예.
그럼요.
댄싱 마스터.
숨결로 온종일 나를 설레게 해. 거부할 수 없어 난 운명처럼 없어 난 운명처럼 깊숙이 파고들어.
아, 좋아요. 아, 좋아요.
파고들어.
아 제가 졌어요. 제가 졌어요.
자, 태민입니다. 태민.
자 아니 자 아니 저
아, 손 듭니다. 여기 손 들고 있어요.
어디 어디
올라가 있어.
손 들고 있습니다. 여기 손 들고 있어요.
어디 어디
올라가 있어.
손 들고 있습니다. 여기 손 들고 있어요.
어디 어디
올라가 있어.
손 들고 있습니다. 손 들고 있습니다.
자, 지금 슈퍼부터 얼마 남지 않았어.
슈퍼 아, 매니저만 남았어요. 매니저 손 들었어요.
선미!
잠깐만요 잠깐만 진짜 잠깐만. 앨범을 안 낼 거니까 이걸 방송에 내든지 말든지.
안 돼. 안 돼, 안 돼요.
내든지 말든지
다 왔어. 지금 다 왔어.
아니 나 괜찮아.
매니저까지 손 들었어.
이거 한두 번.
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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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.
네, 따따따따 이거 하면 돼요. 보트. 이건 바로 슈퍼보트.
바로. 자, 음악 주세요, 선미.
갑니다.
다시나.
선미.
마지막 슈퍼부트를 위한 자리.
두고 가시나.
잠깐만요. 아니, 잠깐만. 아니, 저는 앨범을 안 낼 거예요.
아닙니다.
그냥 안 내고.
네.
자,
슈퍼푸드!
아니, 괜찮아요.
통과! 자.